50대인 제가 아주 오랫동안 꾸준하게 해오고 있는 벽스쿼트입니다.
지니야, 3분 타이머.
이제 저만의 벽스쿼트 자세인데요. 먼저 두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좀 넓게 벌려서 천천히 엉덩이를 천천히 벽에 기대고 내려옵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훅 떨어지면 부상 위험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와서 이 허벅지 상단이 벽면과 수평이 되게끔, 즉 90도, 다리하고 90도가 되게끔 해주시면 참 좋습니다. 그거는 뭔가 무릎이라든지 이런 쪽에 좀 몸이 안 좋으신 분, 불편한 분 같은 경우는 좀 더 10도 정도 올려서 하시는 게 훨씬 무리가 덜 갑니다. 그렇게 해서 엉덩이를 탁 붙이면 자연스럽게 상체가 벽에 딱 붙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집에서 특히 양말 같은 거 신으시면 안 됩니다. 맨발을 해야만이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발을 바닥에 발꿈치를 딱 고정시키고 상체를 뒤로 딱 벽에 젖히면 자연스럽게 붙어서 거기서 좀 좌우로 좀 이동하면서 힘의 균형, 몸의 균형을 맞춰주시면 정말 좋은 자세가 됩니다. 여기서 허벅지 강화뿐만 아니라 상체의 자세 교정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저도 오랫동안 해보지만 처음에는 허벅지 하체 운동 위주로 생각하다가 해보니까 이게 상체에 대한 효과가 너무 좋아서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